공정거래위원회는 그 코리안리 재보험 주식회사가 국내 일반 항공보험 재보험 시장에서 잠재적 경쟁사업자의 진입을 배제한 행위에 대해 시정명령과 약 76억 원의 과징금 부과를 결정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일반 항공보험 시장이라고 이제 이 이후에도 계속 나올 건데요. 쉽게 연상해서 헬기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리안리는 1999년부터 국내 손해보험사들과 항공보험 재보험 특약을 체결하면서 다음과 같은 행위를 통해 관련 시장을 독점화하고 잠재적 경쟁 사업자를 배제하였습니다. 먼저 국내 손해보험사들이 자신이 산출한 요율로만 원수보험을 인수하도록 하고 이들의 재보험 물량 전부를 자신에게만 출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국내 손해보험사와 거래하고자 하는 해외 재보험사 또는 국내 손해보험사와 해외 재보험사를 중개한 보험중개사에게 불이익을 제시하여 국내 손해보험사 그리고 해외 재보험사 간 거래도 방해하였습니다. 한편 국내 진출 가능성이 높은 해외 재보험사들과는 해외 제재보험 출제 특약을 체결함으로써 이들이 국내 손보사들과 직접 거래하지 않고 자신을 경유하여 거래하도록 하였습니다. 근본 조치는 그 국내 우선 출제 제도, 요율 구두 협정 등 관련 제도를 통해서 재보험 시장에서 독점력을 형성한 사업자가 동제도 폐지 이후에도 부당하게 시장 지배력을 유지 강화한 행위를 제재한 것입니다. 코리안리의 보험료 및 조건이 일률적으로 적용되고 있던 국내 일반 항공보험 시장에 보험료 및 서비스 경쟁을 도입하고 보험 계약자들이 다양한 보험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등 소비자 후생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구조 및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일반 항공보험 하면 헬기보험이라고 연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항공보험은 주로 구조, 산불 진화, 레저 등의 목적으로 이용되는 헬기 및 소형 항공기를 담보하는 보험을 의미합니다. 국내 현재 등록되어 있는 일반 항공기가 약 380여 대로 대부분 국내 11개 손보사들이 원수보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원수보험 시장은 17년도 기준으로 약 290억 원 규모입니다. 항공보험은 위험의 크기가 커서 재보험 가입이 필수적인 종목으로 국내 손보사들은 일반 항공보험을 인수한 후 대부분 코리안리에 재보험 출재를 하고 있습니다. 코리안리는 국내 일반 항공보험 재보험 시장에서 최근 5개년 평균 시장 점유율이 약 88% 정도에 이르는 사실상 독점 사업자입니다.
3페이지입니다. 코리안리는 국내 손보사들로부터 수취한 일반 항공보험료 중 약 30%만 자신이 보유를 하고 나머지는 국내 손보사 또는 해외 재보사에 다시 제재보험 형식으로 출재를 하고 있습니다. 재보험 서비스는 국경 간 거래가 허용되고 있어 국내외 소재 재보험사들이 모두 진출을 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다만 항공보험 분야에서는 1993년도 4월까지 해외 재보험사의 진입에 제도적 장벽이 존재했습니다. 먼저 보험요율 구득 협정에 따라서 일정 금액 미만의 항공보험 계약은 코리안 리로부터 구득한 동일 요율로 원수보험을 인수해야 했고, 국내 우선 출제 제도에 따라 국내사에 우선적으로 재보험 출제가 의무화되어 있었습니다. 법 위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보험 자유화 정책, 아까 93년도 말씀을 드렸는데, 재보험 자유화 정책으로 항공보험 분야에서 보험요율 구득 협정과 국내 우선 출제 제도가 폐지됨에 따라서 93년 4월부터 코리안 리와 해외 재보험사 간 요율 그리고 수재 경쟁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코리안 리는 다음 행위들을 통해서 손보사들의 해외 요율 구득을 제한하고 재보험 물량이 자신에게 집중되도록 하는 독점적 거래 구조가 유지되도록 했습니다. 먼저 99년 4월부터 일반 항공보험 시장에 진출한 모든 국내 손보사들과 일반 항공보험 재보험 특약을 체결함으로써 이들이 코리안 리의 요율만을 적용하여 원수보험을 인수토록 하고 재보험 물량은 모두 코리안 리에게만 출재하도록 하였습니다. 코리안 리는 특약 한도가 자신의 담보력을 과도하게 초과함에도 불구하고 특약 적용 범위를 지속적으로 확대해서 모든 국내 일반 항공보험 계약이 자신에게 출재되도록 하였습니다. 항공보험과 같은 대형 위험에 대해서는 다수 재보험사가 위험을 분산하여 각자 전체 위험 중 일부만을 수재하는 점을 고려할 때 이는 업계의 통상적인 관행과도 상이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리안 리는 특약을 위반하여 해외 재보험사로부터 경쟁적인 요율을 구득하고자 했던 손보사들에게 불이익을 가하여 이들이 자신과만 거래를 하도록 강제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구체적 사례에 대해서는 참고로 두 가지가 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원수보험 인수에 실패한 손해보험사에게는 제재보험 물량을 보장함으로써 손해보험사들이 특약에 참여할 유인 구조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코리안리는 해외 보험중개사 또는 해외 재보험사에 대한 지위를 이용하여 국내 손보사들이 다른 해외 재보험사와 거래하는 것을 방해를 하였습니다. 구체적인 방해 사례는 17년도 사례를 표로 넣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리안리는 국내 진출 가능성이 높은 잠재적 경쟁 사업자들을 자신의 제재보험 출제 거래선으로 포섭하여 이들이 직접 국내 손보사와 거래하지 않고 자신을 경유하여 거래하도록 하기도 하였습니다.
코리안리는 이와 같은 행위를 통해서 국내 일반 항공, 원수보험 및 재보험 시장의 경쟁을 크게 제한을 하였습니다. 모든 국내 손보사들을 대상으로 장기간 위 행위들을 지속함으로써 일반 항공 재보험 물량의 약 88%가 자신에게 출재되도록 하여 잠재적 경쟁 재보험사의 진입 가능성을 봉쇄한 바 있습니다. 6페이지입니다. 국내 시장 내 해외 요율 도입 가능성을 차단함으로써 경쟁 수준에 비해서 높은 보험료율이 형성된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 사건 조사 개시 이후 해외 요율과의 경쟁이 도입됨에 따라 2018년에 코리안리가 제시한 평균 요율이 전년 대비 65% 미만으로 하락하였고, 낙찰률이 매년 90% 이상이었던 주요 관용 헬기보험 입찰의 낙찰률이 50% 미만에서 형성되기도 하였습니다. 모든 <clears throat> 손해보험사들이 코리안리의 동일 요율 및 조건으로 입찰에 참여하게 되어 낙찰자가 추첨으로 선정됨에 따라 보험사들 간의 보험료 및 서비스 경쟁이 차단된 한편 손해보험사들의 자체적인 보험료 산출 능력 개발 요인도 저해되었습니다. 국내 시장의 코리안리의 요율 및 조건이 일률적으로 적용됨에 따라 보험계약자가 다양한 보험 상품을 비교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차단되는 등 최종 소비자의 선택권도 크게 제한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요 적용 법조 및 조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적용 법조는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 행위 및 불공정 거래 행위입니다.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 행위 중에서도 경쟁사업자 배제 행위, 그리고 불공정 거래 행위 중에서도 배타 조건부 거래 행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시정명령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공정위는 코리안리가 국내 일반 항공 재보험 시장에서 모든 손해보험사들이 자신하고만 거래하도록 함으로써 잠재적 경쟁사업자를 배제하였다고 판단하고 시정명령을 부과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손해보험사들이 자신의 요율만을 구득하도록 하거나 재보험 물량을 모두 자신에게만 출재할 것을 조건으로 재보험 거래를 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손해보험사들의 대체거래선 확보를 방해할 목적으로 해외 재보험사 또는 중개사들에게 불이익을 제시하는 행위를 금지하였습니다. 또한 각 손해보험사들과 일반 항공보험 재보험 특약의 거래 조건을 개별적으로 협의하여 다시 정하도록 하고, 향후 3년간 일반 항공보험 재보험 및 재재보험 거래 현황을 공정위에 보고토록 하였습니다. 과징금은 약 76억 정도로 지금 현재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근본 조치의 의의 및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본 조치는 재보험 시장에서 제도적으로 독점적 지위를 보장받았던 사업자가 재보험 자유화 이후에도 부당한 방법으로 자신의 시장 지배력을 유지 강화한 행위를 제재한 것입니다. 장기간 폐쇄적 거래 구조를 유지하여 최종 소비자의 희생하에 이윤을 향유한 독점 사업자의 남용 행위를 제재하고 자유로운 경쟁이 도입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다는 점에 의의가 있습니다.
근본 조치는 코리안리의 보험료 및 조건이 일률적으로 적용되었던 국내 일반 항공보험 시장에 경쟁을 도입하여 보험료 인하 및 보험 서비스 개선에 기여하는 한편 보험 계약자가 다양한 보험료율 및 보장 조건을 비교하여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확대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나아가서 장기적으로는 손해보험사들의 보험료 산출, 위험평가 능력 등 핵심 역량 개발 유인도 촉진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